최장 길이? 세계 최초? 안녕하세요, 테크와이프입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인사를 드리네요. 부부가 덜 싸우려면 식세기 정도 하나는 있어야 많은 도움이 되는데요. 이번엔 좋은 기회로 더 강력한 제품으로 바꾸게 되었습니다. 한국형 식기세척기 삼십 년 기술 보유하고 있는 SK매직의 신제품인 만큼 디테일하게 다뤄볼 예정인데요. 제가 특징들에 대해서 나눠서 영상을 만들었으니까 앞으로 업로드될 영상 두 편도 꼭 시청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식기세척기 하면 중요한 것이 있죠. 바로 세척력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전에도 SK매직의 터치온 플러스 식기세척기를 사용을 했었기 때문에 이번 세척력은 내부 구조만 봐도 강력해졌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강해졌구나 이런 게 아니라 완전 압승! 압승이란 표현이 더 어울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트리플케어와이드 식기세척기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세척 날개에 대한 부분인데요. 세척 날개는 상부, 중간, 하부에 있는데 상부의 세척 날개의 길이가 국내 최대 삼십이 센티미터로 늘어났어요. 국내 최초? 진짜? 현재 기준으로는 가장 길어요. 출시된 국내 식기세척기 기준으로는 상부 세척 날개가 최장 길이입니다. 이 내용은 제가 SK매직에 직접 여쭤봤더니 이천십일 년 십일월 기준으로 현재 최장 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세계 최장 길이라고 하네요. 길이가 늘어난 만큼 식기들의 물 닿는 면적이 넓어진다는 의미가 될 텐데요. 가운데에 있는 세척 날개는 사 엽에서 삼 엽으로 개수가 줄어들었는데요. 개수가 줄어들면 약해진 것이 아닐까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그 중간에 세척날개 세 개와 하부에 세척날개 세 개로 상하단 구분 없이 아주 잘 닦이더라고요. 이전에 썼던 터치온 플러스 식기세척기랑 비교를 한다면 터치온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요, 사 엽이긴 한데 그중에 두 개, 두 엽은 트리플케어 와이드에 비해서 짧아요. 그래서 어떻게 본다면 두 엽이나 다름없을 정도라고 생각이 들 정도였거든요. 이렇게 본다면 트리플케어 와이드는 삼 엽으로 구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사각지대를 최소화했다는 부분으로 트리플케어 와이드가 터치온 플러스보다 내부적으로 더 깨끗한 강력한 세척력이 더 우수할 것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 쿼드 웨이브 존. 먼저 세척 날개로 강력하게 세척을 했다면 쿼드 웨이브 존이라는 기술력이 바로 트리플케어 와이드의 완전 핵심 기술이었어요. 장점이죠. 장점 포인트. 측면에 네 개의 웨이브 존이 있어서 삼십이 방향 파도물살로 세척을 해주기 때문에 세척 날개가 닿지 않는 부분, 모서리 부분까지 케어를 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였어요.
빈틈없이 세척해준다라는 의미가 굉장히 크죠. 그리고 최대 육십 개의 물살로 상, 중, 하단의 코너까지 완벽하게 완성도 있는 세척 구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육십 개의 물살이라는 의미가 정말 육십 개의 물줄기가 나온다는 의미예요. 최상단에 열 개, 쿼드 웨이브 열여섯 개, 상단에 열여덟 개, 하단에 열여섯 개로 총 육십 개 물살로 굉장히 깨끗하게 세척을 해준다라는 기술력을 갖고 있고, 또 여기서 너무 신기한 게 파도 물살이라고 해서 왜 파도인가 라고 알아봤더니 보통 물살이 쫙쫙 뿌려주고 끝나는 것인가? 이게 아니더라고요. 수압을 강중 이렇게 바꿔가면서 강약 조절을 하면서 세척을 해주니까 조금 더 세척의 세밀한 기술이 남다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즉 사각지대 없이 깔끔하게 세척이 된다라는 것이 큰 장점이겠죠? 특히 국내에서는 우리나라는 한식 문화가 발달이 되었기 때문에 뭐 밥풀이나 볶음 요리할 때 그 팬이나 그릇에 붙어있는 그 음식물들 때문에 뭐 손으로 세척을 할 때는 보통은 물에 한번 불리죠. 물에 담가놨다가 깨끗하게 닦잖아요. 그런데 식기세척기를 사용할 때는 보통 애벌 세척을 거쳐서 닦곤 하는데요. 음, 트리플 케어만의 쿼드 웨이브 존 및 회전 날개, 음, 뭐 수압 개선 이러한 것들로 인해서 애벌 세척을 굳이 할 필요 없이 깔끔하게 세척할 수 있다라는 점이 굉장히 큰 장점이었어요. 게다가 SK매직 안내에 따르면 빠르게 일반 세척으로 세균, 바이러스 이십육 종을 구십구 점 구구구구 퍼센트를 제거한다는데요. 그만큼 강력한 물살과 구조 덕분에 살균 세척이 가능하다라는 의미이겠죠. 그 다음에는 워터케어 필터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SK매직에서 전작부터 인기가 굉장히 있었던 기능이죠. 그거를 그대로 담은 워터케어 필터입니다. 말 그대로 필터를 장착한 부분인데요. 어, 제가 이전에 사용했던 터치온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워터케어 필터 자체가 없었던 구조였어요. 뭐 하지만 터치온 플러스 그 상위 모델에서는 있었던 구조였는데요. 확실히 워터케어 필터가 있는 게 낫더라고요. 요즘은 샤워기뿐만 아니라 뭐 주방 수전, 그리고 뭐 세면대, 어, 많은 곳곳에서 필터를 교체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저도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특히 그 싱크대 필터를 사용하면서 오래된 동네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한 두 달에 한 번씩은 필터를 바꾸는 것 같아요. 매일 식기를 세척을 하고 뭐 과일을 씻고 야채를 씻을 때 등등 여러 가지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건강한 라이프를 위해서 염소 및 녹물로부터 보호를 받으면 좋겠죠? 이처럼 식기세척기에도 당연히 적용이 되니까 안심 또 안심이 될 수밖에 없었어요. 어, 필터는 육 개월에 한 번씩 교체하라고 안내가 되어 있는데 오래된 아파트에서는 교체 주기가 짧다고 보시면 되세요. 어, 필요에 따라 직접 필터를 확인을 해보시고 주기적으로 교체하는 것이 관리 측면에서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필터 적용으로 인해서 배관의 녹과 찌꺼기를 한번 걸러 정수하고 입에 닿는 식기를 더, 더 깨끗하고 안심하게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점이 굉장히 긍정적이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 대용량. 일단 더 커졌습니다. 이번 SK매직의 트리플 케어는 기존에 그 컴팩트형 육 인용짜리가 있었거든요. 그 컴팩트형에서 장점을 그대로 유지하고요. 용량과 기능을 업그레이드 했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전에 썼던 SK매직의 터치온 플러스는 십이 인용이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십사 인용입니다. 십이용 와이드 타입과 사이즈는 동일한데 내부가 훨씬 더 넓어졌어요. 앞 와이드 때문에 조금 내부가 좁아졌네? 생각할 수가 있었는데 내부 바스켓의 그 적재율이 굉장히 효율적이었어요. 그래서 그 실제 보기와 달리 접시를 넣었을 때 접시를 하나하나씩 꼽았을 때 굉장히 넓어졌구나를 실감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십사 인용? 너무 넓은 거 아니야? 너무 큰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사 인 가족 구성원에서는 가장 이상적인 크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뭐 국찌개, 뭐 반찬 만들면서 생기는 뭐 그릇들, 냄비들 모두 다 들어가니까 편하더라고요. 역시 가전은 거거익선이죠. 거거익선 진리인 것 같습니다. 일단 웬만한 그릇 다 넣을 수 있고요. 그 upper rack에 젖병도 꽂을 수가 있었어요. 육아맘들에게는 굉장히 이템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트리플 케어에는 유아 케어 코스가 따로 있어서 더 완벽한 살균 보관이 가능한데요. 어, 이 아이가 있는, 유아가 있는 가정에서는 진짜 유용할 것 같더라고요. 그 이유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 때 조금 더 디테일하게 다뤄보겠습니다. 설치는 어떠한가? 설치가 또 은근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제가 S사 식기세척기를 드리려고 설치까지 다 불러서 했는데 결국 영 점 이 밀리미터가 모자라서 설치를 못했어요. 캔슬 냈거든요. 이 경험을 한번 하고 나니까 이 설치에 대한 부분을 굉장히 중요하게 저는 생각을 하는 편인데요. SK매직 식기세척기 역시 설치 어려움 없었습니다. 이전에는 SK매직의 그 터치온 플러스 사용을 했었는데 이번 트리플케어 와이드와 외부 사이즈가 똑같더라고요. 그래서 덕분에 시공 없이 설치를 바로바로 끝낼 수가 있었어요. SK매직의 설치를 진행을 할 때 SK매직의 설치 마스터가 방문을 하고 한 번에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One day로 정말 한 시간 내에 후딱 끝났어요. 만약에 비규격장의 경우에는 사전 시공이 필요한 건 어쩔 수 없는데요. 협력사가 미리 방문을 하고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이러한 부분에서 시간적 부분과 그리고 경제적으로 절약되는 부분에서 아주 편리했어요. 이제는 가전도 디자인이죠. 이번에 색달랐던 부분은 드디어 컬러가 입혀졌습니다. 지금 설치한 식기세척기는 디더블유에이의 구공알 육 비로 피혼보 빌트인 타입이에요. 먼저 freestanding과 빌트인이랑 색상이 다르다는 점을 말씀드릴게요. Freestanding은 블랙, midnight silver, neutral gray 세 가지가 있고요. 빌트인은 freestanding의 그 세 가지 body에 글락은 여덟 가지 컬러로 선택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사용 중에는 SK매직 고객 상담실로 통해서 글락 색상을 유상 교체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이사를 가게 되거나 집이 오래돼서 조금 더 인테리어를 하게 된다면 이렇게 글락을 교체를 해서 새 것 마냥 쓸 수 있다라는 점이 굉장히 특징적이겠죠? 이제는 모든 생활 관련된 가전제품들이 컬러감을 갖추면 동시에 인테리어 효과까지 더하는 라이프 스타일을 추구를 하는 것 같아요. SK매직 역시 유럽 감성의 여덟 가지 글락이 나왔는데요. 조금 더 고급스러운 컬러 선택이 가능했습니다. 어, 저는 일단 그 주방의 상판과 그 가구장 색깔 때문에 피용블루를 선택을 했어요. 그레이보다 조금 더 진한데 지색과는 다른 조금 더 우아함이 돋보이죠? 컬러가 파스텔 라인과는 좀 더 다른 고급스럽게 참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어, 대부분의 십이 인용의 그 식기세척기와 외관 사이즈는 같지만 내부 적조율과 공간이 넓어서 무려 십사 인용이다. 상중하 사각지대 없이 육십 개의 물살로 빈틈없이 수압을 바꿔가면서 쿼드 웨이브 세척이 가능하다. 상하단 바스켓 구분 없이 트리플 파워 날개로 우수한 세척력을 자랑한다. 별도 살균 옵션 없이 한 시간 내로 살균 세척이 가능하다. 워터케어 필터 덕분에 한번 정수된 물로 안심하게 세척이 가능하다. 오늘 영상에서 이렇게 다섯 가지로 큰 특징들을 알 수가 있었어요. 더 강력해지고 더 꼼꼼하게 디테일한 설계가 눈에 보였는데요. 어, 요즘 같은 바이러스 시대에 식기세척은 기본이고 식기관리가 중요한 만큼 이번 영상에서는 더 강력해진 살균 세척 관련되어 말씀을 드렸어요. 다음 영상에는 이게 진짜 식세기만 삼십 년 연구한 기술력이다. SK매직의 트리플케어의 살균 세척, 살균 건조, 살균 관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디자인, 세척력, 대용량으로도 충분히 에스케이 트리플케어 식기세척기 참 잘 나왔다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SK매직 트리플케어의 또 다른 기술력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정말 반하실 거예요. 식기세척기 꼭 필요합니다. 음, 생활이 달라요. 다음 영상도 꼭 기대해주세요. 오늘 영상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리고요. 센스 있는 알람도 부탁드릴게요. 복 받으실 거예요. 감사합니다. 테크와이프였습니다.